간이 말해주는 건강을 지키는 좋은 습관.
안녕하세요. 오늘도 또 왔어요.
간은 깜짝 놀랐어요.
어제도 너희 왔었잖아.
간이 말했어요.
네, 반가워요. 너희들 너무 자주 오는 거 아니니? 우리 주인은 달달한 거 너무 좋아해.
어휴, 간은 난감했어요. 오늘도 어제처럼 힘든 하루가 될 것 같았지요.
혹시 따뜻한 물은 같이 안 들어왔니?
간이 조심스럽게 물어보았어요.
아니요, 우리들만 왔어요. 우리 주인은 물은 절대 안 마시는걸요. 물 대신 시원한 음료수만 마셔요.
주스가 당당하게 말했어요. 어? 간은 황당했답니다. 그리고 걱정이 많이 되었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신나서 들어온 단맛의 아이스크림과 음료들이 간은 걱정되었답니다.
내가 너희들을 배출시키려면 많은 양의 담즙이 필요한데, 그러려면 따뜻한 물이 하루에 오백 밀리리터가 필요하단다. 그런데 너의 주인이 물을 먹지 않는다니, 아휴, 내가 힘이 들겠구나. 몸에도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피의 흐름이 불편해지겠지. 아이스크림이나 단 음료를 안 먹을 수는 없겠지. 좋아하니까. 그러나 몸에 필요한 물을 먹지 않는다는 게 큰 문제인 거지. 아, 우리 주인이 달지 않은 물을 매일 많이 마셔요. 커피요. 맞아, 그것도 물이지. 설탕이 안 들어간 블랙커피를 마시니까. 아이고, 얘들아, 그런 물 말고 아무것도 안 섞인 순수한 물을 말하는 거야.
끈적끈적한 너희들을 배출시키기 위해서는 담즙 배출이 필요해. 담즙 생성이 잘 되려면 물이 필요해. 몸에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지. 몸의 산소도 공급할 수 없게 되어 세포의 건강 기능이 떨어지게 된단다. 네? 그럼 어쩌죠?
아이스크림과 음료들이 깜짝 놀랐어요.
위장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아침에 일어나면 물을 꼭 마셔주었으면 좋지. 아침에 일어나 마시는 두세 잔의 따뜻한 물은 노폐물 해독과 배출에 중요한 역할을 해서 간의 부담도 덜어준단다. 좋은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물과 산소가 필요하단다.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 단 음식은 조금만 먹고 따뜻한 물을 많이 마셔주어야겠지요. 면역이 중요한 요즘에 따뜻한 물을 자주 마셔서 몸 건강 지키세요.